빗물이 촉촉하게 네, 국화잎에 떨어져 있습니다. 이 나팔꽃, 청색의 나팔꽃, 네, 나팔꽃은 왜 이러는 걸까요? 이게 너무 가늘어서 자기 스스로는 일어설 수가 없어서 그러는 걸까요? 이렇게 나팔꽃은 네, 옆에 친구들을 휘어 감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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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서 꽃을 피운답니다. 여기도 이렇게 휘어 감고 여기도 국화를 네, 휘어 감고 음, 물방울이 촉촉하게 나팔꽃에 떨어져 있으니까 환상적이네요. 작은 물방울들, 빗방울들이 이렇게 나팔꽃에 앉아 있습니다. 네. 한잎 세이지에도 이렇게 휘감아서 나팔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 이렇게 황매화에도 이렇게 휘감아서 나팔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휘감아요. 휘감아. 원뿌리는 여기에서 휘어 감아서 이렇게 울타리를 건너서 개울을 건너고 울타리를 건너고 구름다리를 만들어 이렇게 황금매화에 돌돌 말아서 이렇게 청색의 나팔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음, 다른 사람을 의지하고 지탱해야지만 이렇게 뻗어갈 수 있는 나팔꽃. 사람들도 <clears throat> 너무 약하고 나약하면 이렇게 이웃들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서로 의지하면서. 근데 이렇게 강한 데는 이렇게 휘어감아도 되지만 너무 약한 데 휘어감으면 그게 숨 막혀서 그 또한 힘들거든요. 살아남기.
하지만 얘네들은 잘 모르니까 그냥 옆에 있는 것 아무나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얘는 황매화의 굵은 가지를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다행이네요. 옆에 있는 나뭇가지들을 네, 안쓰러워서 어릴 때 나팔꽃을 자꾸 음, 뜯어내고 뜯어내고 하는데도 이렇게 생명력이 좋아서 꽃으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나팔꽃. 음, 다행히 한입 세이지가 조금만 있었다면 안쓰러워 보였겠지만 이렇게 한입 세이지가 많기 때문에 예, 감아도 별로 표시가 나지 않아 이렇게 덜 안쓰럽답니다. 한입 세이지도 이해할 거라 믿는데요. 지금 요 국화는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누워 있답니다. 그래도 자기 꽃도 아닌데 나팔꽃에 네, 나팔꽃을 돋보이게 해주려고 국화는 이렇게 희생하고 있어요. 누워서. 들여 밟고 가시옵소서 이런 시가 떠오르는 것처럼 이렇게 힘들지만 누워서 나팔꽃을 빛나게 하고 있습니다. 나팔꽃, 너는 무엇으로 이 고마운 이들에게 보답할 거니? 꽃으로? 꽃으로 보답한다고? 나팔꽃. 나팔꽃의 매력에 한번 빠져 보실까요? 나팔꽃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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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세히 보면 네, 요렇답니다.
오늘은 비에 젖은 나팔꽃을 찍어봤습니다. 색깔이 멀리서 봐도 네, 참 예뻐요. 보랏빛, 청, 청색, 음, 여러 가지의 색깔이 혼합된 네, 나팔꽃이랍니다. 서로서로 의지하며 잘 사는 이 식물들을 보면서 네, 많이 배워갑니다. 비에 젖은 나팔꽃, 지금도 보슬비는 내리고 있습니다. 나팔꽃을 찍고 있는 이 아짐의 등은 보슬비에 젖어서 촉촉하게 되었습니다. 옷을 바렸어요. 이 단비에. 네, 아름다운 이 나팔꽃을 찍기 위해. 네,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한 주말 되세요. 사랑합니다. 뿅.